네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사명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사명 같은 경우 오늘 장 초반에 바짝 올랐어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12.54% 가량 크게 바짝 올랐다가 자윗꼬리 길게 달렸습니다 자 지금 한번 보시면은 자 외인들 통해가지고 좀 대량의 매도 물량들 쏟아져 나오면서 지금 윗꼬리가 살짝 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이 사명 같은 경우 는 제가 또 개별적으로 좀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왜 그러냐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캐페시, 커패시터 필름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자이 커패시터 필름이 어디에 사용되냐 자 전기 부품에. 사용이 됩니다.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자, 최근에 AI 데이터 센터 관련돼가지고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뭐죠? 자, 전력입니다. 자, 이 전력 관련돼가지고 지금 굉장히 좀 얘기가 나오 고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미국에서 나오던 얘기들이 지금 한국에서 갑자기 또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미국 포함해서 전부 저 이제 전 세계가 이 전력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좀 중요하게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제가 커패시터 필터 관련돼가지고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전기 에너지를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소자면서 자, 지금 전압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안정성을 부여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전기차와 그리고 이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또 이제 일반 가전 등 굉장히 다양한 데도 사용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다시 이제 ESS에도 이제 활용이 되려고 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이 사명 같은 경우는요, 자, 이... 커피시텔 필름 같은 경우는 원래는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많이 의존도가 굉장히 컸습니다. 자, 근데 이 사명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유일 국산화 성공을 한 기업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이제 실적 관련돼가지고 많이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커피시텔 부분에서 이제 AI 데이터 센터 전략 인프라 산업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지지부진, 최근에 굉장히 좀 지지부진 흐름들을 보여준다 해도 한 번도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유일 캐파시터 필름 제조사이기도 하지만, 자, 글로벌 이제 캐파시터 필름 제조사 중 탑3에 들어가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그만큼 엄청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명 같은 경우는 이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 그리고 실적 성장을 바탕으로 한다고 하면은 자, 더욱더 좀 치고 올라갈 만한 그런 종목 자 다만에 이제 좀 거래량이 최근에 다시 한번더좀 터지고 있긴 하지만 자 그래도 조금 더 많은 거래량이 터져준다고 하면 더 탄력있게 반등이 나올 것이다 자 모멘텀과 그리고 수급이, 수급이 받쳐준다고 하면은 더 치고 올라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이제 뉴스 하나 보실 텐데 자이 뉴스부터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11월 16일 어제 저녁에 나온 뉴스입니다 자삼명 15년 만에 분기 최대 이익이 나왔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전, 전기전자 소재 사, 업체인 삼명이 15년 만에 최대 분기익을 달성을 했고 자 일단은 5월 3분기 매출액 같은 경우는 468억 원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38% 증가를 했고요 자 그리고 3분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지금 지난해 대비했을 때155% 증가한 56억 원으로 지금 2010년 이후 최대치를 찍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다 자 한마디로 지금 전반적으로 AI 데이터 센터 관련돼서 전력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 소재 관련된 종목들도 굉장히 실적 성장들이 계속해서 좀 눈에 보이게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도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셔야 되겠고 자, 지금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 해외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이 전력 공 아, 그러니까 전력 난도 전력 난이지만 이 전력 공급망에 대한 이제 논의들이 굉장히 많이 활발해지고 있다라는 부분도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실적을 좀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일단은 연간과 그리고 분기를 좀 같이 나눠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요, 다시 전년도 대비 됐 했을 때 이제 매 매출액과 영업이 전반적으로 성장이 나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 자 지금 분기도 보시면요 예, 전분기 저희 6분기 대비 3분기 대비했을 때아 2분기 대비했을 때 죄송합니다. 자 매출액과 영업이 이 성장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자 한마디로 실적 성장이 계속해서 지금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계속해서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윗고리가 좀 달리다고 하고 있더라도 충분히 좀 체크를 해보시면 그런 체크 포인트지 않을까. 자 하지만 최근에 좀 많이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점 부근일 수도 있겠으나 자, 전반적으로 이제 내용들을 좀 모멘텀 돌 그리고 시작 성장을 본다고 하면은 좀 메리트 좀한번더 지켜보실만한 타이밍이 올 것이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지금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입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엠템이면블루랙뭐 노브노디스크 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비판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서른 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 리고 있 고, 무료 로드 리고, 지금 현재 12분받 아가 셔 가지고, 지금 18분남 으셨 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보 시면 좋겠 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 와 그리고, 이 정보 방 필요 하신 분들은 요？지금 앞에 번호 010 2757에9181로 동북 명 문자 보내 주 시면, 요초 대링크 같이 보내 드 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 까지 무료 로 보내 드 리고 있 다라고 말씀 을 드릴 수있겠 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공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무료니까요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